여기 화면을 바라보고 있는 연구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최근 100년 동안 벌어졌던 발칸반도의 지진 사례들을 보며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었죠. 그도 그럴 것이 이 지진들로 인한 실종자가 많아도 너무 많았기 때문이었는데요. 분명 무언가 숨은 내막이 있을 것이라 의심하기 시작한 SCP재단. 얼마 뒤 그들은 그 지진에서 살아남았던 생존자들을 만나 인터뷰를 하기 시작했고 곧 그들의 증언에 어떤 공통점이 있다는 걸 눈치챘죠. 지진 발생 직후 웬 창백한 사람들이 습격을 해왔다. 생존자들은 하나같이 그 똑같은 목격담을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이에 결국 재단은 그것들이 출몰했다던 여러 마을 곳곳에 요원을 한 명씩 심어두기로 결정하는데요. 이때 지진이 또 언제 발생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장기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요원들만 선출했었죠. 곧이어 차례대로 마을에 투입되는 요원들. 그들 중엔 찰스도 있었습니다. 유독 호탕한 성격을 지녔던 그는 특유의 친화력으로 마을 사람들 사이에 빠르게 녹아들었고 이후 몇 년이 지난 지금은 아예 마을 최고의 인기남이 되어 있었죠. 그렇게 그날도 찰스는 집에 찾아온 손님들과 술을 진탕 마시곤 잠에 들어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단잠을 깨우는 웬 수상한 소리. 이에 명색이 요원이었던 찰스는 곧바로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렇게 창밖으로 고개를 조금 내밀어 확인해보니 마을 장로 할머니를 포함한 한 패거리가 3명의 사람들을 끌고 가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여태까지 평화로웠던 마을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에 찰스는 곧바로 그들을 쫓아가기 시작했죠. 숲속 깊은 곳까지 들어가는 수상한 일당들. 그들의 도착지는 우거진 수풀들 사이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한 낡은 건물이었습니다. 이곳은 찰스도 몇 번 와본 적이 있었죠. 여태까지 그저 오랫동안 버려진 사원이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그가 모르는 무언가가 더 있는 모양인가 봅니다. 그렇게 요원은 마저 사람들을 뒤쫓아 들어가기 시작했고 잠시 후 건물의 중앙부에 위치한 넓은 공간에 다다를 수 있었죠. 그런데 보아하니 벌써 상황이 종료된 것 같았습니다. 뭐가 그리도 급한지 장로 할머니네 일당들은 벌써 건물을 빠져나간 것 같았는데요. 그래도 그 덕분에 드디어 이들의 정체를 확인해 볼 수 있었죠. 전부 약이 취해 있는 얼굴들. 이들은 며칠 전까지 웃으며 대화를 나눴던 마을 주민들이었는데요. 도대체 이 사람들을 어쩌려는 것일까? 할머니의 의도가 너무도 궁금했던 찰스였지만 그렇다고 이들을 방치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고민에 빠진 요원. 한참 뒤 그는 결국 재단에 연락을 취해 이들을 모두 구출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한바탕 난리였던 시간이 지나고 다시 집에 도착한 요원은 쓰러지듯 잠에 들었죠. 그리고 다음날 아침, 그는 또 한 번 눈을 부릅뜨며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바로 온 세상이 뒤흔들리고 있던 것. 요원과 재단이 그토록 기다렸던 지진이 지금 일어나고 있었죠. 이에 찰스는 곧바로 마이크를 꺼내 착용했습니다. 현 시점부터 일어나는 모든 일을 즉시 재단에 보고해야 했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때 때마침 바깥에서 비명소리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죠. 지진 때문이라기엔 너무도 처절한 목소리. 이에 창밖으로 상황을 살펴본 찰스는 곧 입을 틀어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괴한 생김새에 창백한 몰골을 한 녀석들이 사람들을 습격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놈들은 손목 아래 달려있는 가시를 상대에게 무자비하게 찔러놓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마비되어 움직이지 못하는 먹잇감. 놈은 그런 모습을 즐기기라도 하는 것인지 천천히 입을 열더니 이번엔 웬 길다란 벌레를 꺼내기 시작했죠. 이후 그 생물체가 인간을 녹여서 섭취하는 참혹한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이때 이 모든 과정은 요원의 카메라에 의해 재단으로 송출되고 있었는데요. 덕분에 심각성을 파악한 담당자가 벌써 기동특무부대를 출동시켜놓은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곳에 도착하기까진 몇십 분은 좋게 걸릴 터.
그 사이 이놈들을 놓쳐버린다면 또 지진이 일어날 때까지 무작정 기다려야 했는데요. 그런 끔찍한 불상사를 피하고 싶었던 찰스 요원은 결국 직접 놈들의 본거지를 알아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렇게 돌아가는 한 개체를 따라 조심스레 미행을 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어째 이동 경로가 어젯밤 지나갔던 길과 똑같은 것 같은데요. 아니나 다를까 그 오래된 사원 안으로 들어가는 괴물 녀석. 설마 그 세 명은 이놈들에게 바치는 제물이었던 것인가? 머릿속에 퍼즐이 맞춰지며 더욱더 혼란스러워지는 찰스였죠. 그래도 일단은 놈을 마저 따라가야 했습니다. 그렇게 괴물을 쫓아 다시 진입한 건물의 중앙부. 그곳엔 여러 마리의 개체가 모여있었죠. 이때 마냥 짐승처럼 뛰어다니고 있는 대다수의 녀석들과 달리 사람처럼 기도를 하고 있는 몇몇 개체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보아하니 저 꼬리뼈 부근에 붙어있는 이상한 벌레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행동이 갈리는 듯 했습니다. 이에 잊지 않고 이 장면도 카메라에 담아 재단에 보내는 요원. 그는 잠시 후 담당자에게서 이만하면 충분하다며 복귀하라는 말을 들을 수 있었죠. 이제 나머지는 곧 도착할 부대원들에게 맡기면 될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찰스가 흡족한 표정을 지으며 건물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하던 그때 갑자기 둔탁한 무언가가 그의 머리를 빠르게 휘감아 오는데요. 그나마 입은 막히지 않아 숨은 쉴 수 있었지만 시야를 완벽히 빼앗겨버린 상황이었죠. 곧이어 놈은 찰스의 목을 부러뜨릴 생각인 것인지 그를 흔들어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죽을 수만은 없는 노릇. 그는 생명의 의지를 불태우며 꿋꿋이 놈의 격한 움직임을 버텨내고 있었습니다. 그 시각 때마침 기동특무부대가 사원에 도착하는데요. 그들은 얼른 요원을 구하라는 담당자의 호통을 들으며 빠르게 건물 내부로 진입했죠. 그런데 1층 중앙부에 있던 찰스의 모습이 전혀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 보고에 담당자도 혼란스럽긴 매한가지였는데요. 찰스는 지금도 그 1층 광장이라며 얼른 구해달라 소리치고 있었죠. 이에 괴물들을 상대해가며 주변을 사사치 수색하는 부대원들. 그럼에도 요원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찰스는 지금 다른 곳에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요원의 목을 부러뜨리기 위함인 줄 알았던 그 촉수의 공격은 사실 그를 이곳으로 끌고 오느라 생긴 흔들림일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곧 구출될 것이라 희망에 차있던 찰스 요원은 혼자 쓸쓸히 생을 마감하고 말았죠. 같은 시각 더 이상 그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걸 눈치챈 담당자는 부대원들에게 상황이 종료되었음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그 사이 이들도 괴물들을 전부 생포한 상황이었는데요. 끝내 찰스를 구하지 못해 씁쓸한 기분이었지만 해야 할 일은 해야 했죠. 곧이어 대원 한 명이 품에서 주사기처럼 생긴 기계를 꺼내들었습니다. 기지로 운반하기 전 이놈들에게 몇 가지 검사를 하기 위해서였는데요. 그렇게 녀석들의 성분을 뽑아내는 부대원. 그는 곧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놈들의 유전자가 인간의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이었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녀석의 입속과 꼬리뼈에 달린 벌레도 검사해보니 마찬가지로 전부 인간의 유전자가 검출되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결과가 나온다는 것인가? 온몸에 소름이 돋지 않을 수가 없었던 부대원들이었죠. 그때 갑자기 괴물들의 몸에서 또 다른 생물체들이 마구 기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녀석들은 그저 필사적으로 사방팔방 퍼져나가기 바빴는데요. 이에 그 벌레들의 행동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대원들. 그들은 곧 놈들이 벽에 뚫려있는 구멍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수많은 벌레들이 전부 어디로 향하는 것일까?
수상함을 감지한 부대원들은 이내 그 벽을 까내리기 시작했죠. 그러자 아니나 다를까 마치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는 녀석들의 통로가 드러났습니다. 이후 계속해서 그 길들을 따라 벽과 바닥을 부숴나간 이들은 곧 거대한 동굴을 발견할 수 있었죠. 이 공간 역시 누군가 만들어낸 흔적들이 곳곳에 존재했는데요. 아무래도 위의 사원은 이 동굴을 숨기기 위해 의도적으로 지어진 건물인 것 같았습니다. 즉 이곳이 그 괴물과 벌레들의 본거지라는 뜻이었죠. 그때 구석에서 혼자 열심히 기어가고 있는 벌레 녀석. 이를 본 대원들은 놈을 따라가 보기로 합니다. 이후 얼마나 걸었을까? 부대원들은 곧 식겁할 만한 존재를 맞닥뜨리게 되는데요. 도저히 크기를 가늠할 수 없는 검은 생명체. 놈은 동굴벽 안에서 조용히 꿈틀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대원들이 넋을 놓고 놈을 바라보는 동안 벌레 녀석이 그 검은 존재에게 입을 맞추곤 곧 속에 있는 걸 전부 게워내기 시작하는데요. 이는 마치 먹이를 공급하는 듯한 모습이었죠. 이런 식으로 이곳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존재했던 것일까? 온통 궁금한 것 투성이었던 부대원들이었지만 현재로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일단은 후퇴하기로 결정을 내리는데요. 그때 갑자기 땅이 크게 흔들리더니 난데없이 검은 촉수들이 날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녀석이 이제서야 이들의 존재를 눈치챈 것 같았죠. 이에 정신없이 사원 밖으로 뛰어가는 부대원들. 그 도망치는 과정에서 몇몇의 동료를 잃긴 했지만 다행히 대다수는 살아나올 수 있었습니다. 어찌나 다급하게 뛰었는지 모두 숨을 몰아쉬느라 정신들이 없었죠. 이때 그런 그들에게 누군가 말을 걸어오는데요. 그 정체는 바로 마을의 장로 할머니였습니다. 그녀는 제물들을 구해준 게 너희들이냐며 호통을 치고 있었죠. 딱 보아도 무언가 알고 있는 듯한 눈치였는데요. 이에 부대원들은 그녀에게 이게 다 어찌된 일인지 설명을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한숨을 한번 푹 쉬곤 본인이 사르킥 종파의 후손이라는 말을 꺼내기 시작했죠. 사르킥 종파, 이는 SCP 재단에서도 예의주시하고 있는 사이비 종교였습니다. 변칙적인 생체공학을 이용해 인간의 모습을 기괴하게 탈바꿈시키는 아주 악랄한 단체였는데요. 이들이 이 일에 엮여 있다면 저 인간 유전자를 지닌 괴물들도 충분히 설명이 가능할 터. 부대원들은 고개를 끄덕거리며 할머니가 해주는 옛날 이야기를 경청하기 시작했죠. 아주 오래전 이 지역에 살고 있던 공주 로바타아르. 그녀는 굉장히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적국이었던 아디툼 제국의 주술사 왕이 그녀를 좋아했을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 왕이 바로 그 사르킥 교단의 창시자 이온이었다는 것이었죠. 결과부터 말하자면 그녀의 왕국은 결국 이 제국과의 전쟁에서 패배했습니다. 그렇게 이온의 손아귀에 떨어져 버린 공주였는데요. 그런 비참한 자신의 운명을 한없이 원망했던 로바타아르. 그런데 어째서인지 그녀는 시간이 갈수록 이온의 사르킥 교리에 점점 빠져들어갔다고 합니다. 급기야 자신의 아름다운 모습을 포기하고 스스로 신의 경지에 다다르고자 의식까지 저질러버렸죠. 그 결말이 바로 부대원들이 마주했던 그 검은 존재였습니다. 창백한 괴물들과 벌레도 전부 이 공주를 먹여 살리기 위해 교단이 만들어낸 작품. 그것도 모자라 장로 할머니와 같은 종파의 후손들이 주기적으로 제물을 바치고 있었던 것이었죠. 이런 사실들을 알아버린 이상 서둘러 그 검은 녀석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했는데요. 그렇게 재단 내부에서 대대적인 토벌작전을 위한 회의가 시작되려는 찰나 화면 속 장로 할머니가 말을 덧붙여왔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사람들의 고향을 통째로 없앨 생각이 아니라면 공주를 가만히 냅두는 게 좋을 거라고 말했죠. 어딘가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이었는데요. 이에 영 좋지 않은 느낌이 든 담당자는 우선 녀석의 크기를 측정해보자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렇게 밝혀진 검은 괴물의 스케일. 로바타아르는 무려 발칸반도의 전체를 휘감을 정도의 규모를 가지고 있었죠. 재단이 토벌작전을 펼친다면 분명 저 수많은 팔들을 휘둘러대기 시작할 터.
그럼 어마어마한 수의 사상자가 발생할 게 자명했습니다. 그런 불상사를 재단이 직접 일으킬 수는 없는 노릇이었는데요. 그렇게 재단 내부에선 이 거대 괴물 처리에 대한 길고 긴 회의가 계속되었고 몇 달이 지난 뒤에야 결국 녀석을 내버려두는 것으로 결정이 내려졌죠. 때문에 지금도 인근 마을 사람들은 공주에게 제물을 바쳐가며 그 노여움을 잠재우고 있고 SCP 재단은 그저 감시 임무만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 조사를 통해 밝혀진 기묘한 사실 하나. 현재 이 거대 괴물 몸 안에서 사르키 교주의 아이로 추정되는 생명 반응이 감지되고 있다고 하네요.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을 잡아먹으며 그 크기를 키워온 거대 괴물 SCP-2191 드라큘라 공장. 그녀가 지상으로 모습을 드러내는 날은 과연 언제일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eah, 2, 3, 4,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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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A, O, A, A, O, A, A, O, A, I, R, A, O, A, A, O, A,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s.